이거 석남사입니다. 석남사 버스 타고 혼자 왔습니다. 석남사 버스 타고 오가지고 여기 내리면 이 버스 정류장입니다. 특산물이 많습니다. 2층에는 식당, 1층에는 특산물. 주차장도 있고, 저는 유료 주차장이네.
이거는 야관문. 야관문.
이거 뻘떡주도 있네, 뻘떡주. 우리 아줌마 이제 선전 좀 해주려고. <laughs> 인터넷에 올려주려고. 헛개나무, 국산은 웃서리. 이거 망개나무 맞지?
망해나무.
와, 이거 영지도 이런 것도 나오네.
거기 사슴영지라고.
오, 특이하네. 이거하고 또 다르네.
응. 요거는 이제 재래종이고, 요거는 이제 땅에 이런 거.
요거 야관문이고.
요거는 이제 야관문. 요거를 우여가 찍는 하면은 여러 같이 찍어.
아이, 우리 단골 아줌마 이제 선전 좀 해줘야지. <laughs> 인터넷 좀 올려줘야지. 파전에, 아, 동동주, 특산물인가, 동동주. 크다하네. 오. 우리 아줌마 특산물. 내가 지금 우리 단골집입니다. 단골집. 단골집에 뭐 있는가 한번 봅시다. 하수오도 있고, 야관문, 감초, 계피, 영지버섯, 둥글레, 송금봉, 칡, 우서리. 와따, 종류도 많네. 아줌마 종류가 엄청 많네요.
야,
야, 선전 많이 해가지고 손님 많이 오게.
야, 선전 많이 하세요.
<laughs> 선전 인터넷에 올리가. 아, 이거 야관문 요래 담아가 파는 모양이죠.
야,
아이고, 더더 크다. 영원한 우리 단골 아줌마 집입니다.
단골 아줌마.
<laughs> 단골 아줌마 집. 아이, 미나리, 제철 미나리 맛있네. 여기 파전. 자, 좀 실례합시다. 동동주.
저기 영남 알프스 쪽입니다. 저쪽에 쌀바위, 저쪽 바위가 쌀바위고. 예, 예, 버스 들어오네요. 직행 버스도 있고, 오이구, 오이구, 무시봐라. 완행버스도 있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혼자 온 여행도 즐겁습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저 얼굴도 하나 이어놨까요? 자. 저쪽에 쌀바위를 향해서.